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독일을 비롯한 동유럽 DM에서 쇼핑할 쇼핑 리스트를 추천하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 카메라를 켰고요. 되게 많죠. 이제 이게 지금 정확한 가격은 기억이 안 나는데 대략 이거 두 개만 헝가리에서 산 거거든요. 이거 이름이 아마 악마의 발톱? 아니, 이거는 개당 한 3,000원대였어서 뭐 합이 7,000원이라 치고 이거 빼면은 이 나머지를 다 지금 20유로에 구매했어요. 20.8유로였나? 아무튼 그랬는데 엄청 싸죠. 진짜 밥 한 끼 가격이거든요. 여기서 뭐 학생이랑 뭐 아펠바인이라고 해서 사과 와인 먹고 팁 내면은 저 오늘 20유로 내고 왔거든요. 근데 그것도 싼 편인데 이 기념품을 밥 한 끼 가격에 사서 오늘은 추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사실은 제가 지금 써본 것도 있고 안 써본 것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찾아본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은 이것만 헝가리 이게 대표 기념품인 악마의 발톱인데 이게 약간 파스처럼 크림으로 바르는 건가 봐요. 그래서 이제 엄마를 주기 위해서 써본 적이 없어서 일단 두 개만 샀어요. 그래서 사면서 하나에 3,500원이니까 좀 더 살까 하다가 뭐 혹시나 맞으면 뭐 나중에 헝가리 와서 구하거나 아니면 헝가리 가는 <laughs> 사람한테 부탁을 하거나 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싸죠? 하나에 3,500원? 치약처럼 생겼는데 치약은 아닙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독일 프랑크푸르트 아웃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프랑크푸르트 역 한 걸어서 5분 안 되는 거리에 DM이 있어요. 거기 가면 항상 한국인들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지금 대부분 다 구한 거고 이거 하나만 거기 없어서 이제 무슨 스카이몰인가? 아무튼 그 다른 DM에 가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 DM 한 세네 군데를 돈 것 같아요. 번화가 DM에서 본 적은 있는데 이제 그때는 다른 걸 사라고 한 거라 집 늘리기 싫어가지고 안 샀거든요. 그때 아마 물티슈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인분들 물티슈 부족하시면 DM에서 사면 돼요. 아, DM? DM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그래서 DM에서 사시면 됩니다. 전 DM에서 물티슈 한 두 번 정도 샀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가져오는 게 제일 좋고, 왜냐면 한국에서 막 그냥 나눠주잖아요. 그런 거 다 가져와서 처리하시면 좋고, 근데 여기는 물티슈 말고 그냥 티슈를 줘서 이제 한국인 감성으로는 물티슈 꼭 필요하거든요. 음식 손으로 먹어도 닦기 좋고, 뭐 막 묻어도 닦기 좋으니까. 그래서 DM에서 물티슈 한 1유로 조금 넘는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걸 계속 들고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보시면은 이제 그 발 뒤꿈치 각질 있잖아요. 거기다 바르면은 이제 아기 발처럼 되는 그런 크림이에요. 그래서 저는 각질이 없는데 엄마한테 선물을 하려고 구했습니다. 이건 한 6유로 정도 해요. 5.98유로인가? 그렇게 구매한 것 같아요. 오늘 구매를 해서 비교적 지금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감기차랑 기침차인데 이게 아마 유명한 감기차고 이거는 기침차로 알고 있어요. 만약에 아니면은 자막에 수정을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하나에 1유로가 안 해요. 뭐 0.98유로 이런 식으로 해서 개당 그렇게 해서 혹시 맛없으면 많이 안 먹을 것 같아서 두 개만 샀어요. 그래서 제가 뭐를 사면 항상 두 개씩 사는데 이게 만약에 너무 좋으면은 좀 후회를 할 것도 같아요. 그래서 딱 두 개가 뭔가 적정한 양 같은? 그리고 이거는 아요나치약. 이거를 원래는 저는 치약을 안 가려서 안 사려고 했는데 엄마가 치약을 좋아하기도 하고 이제 한국인분들 다 이거를 사서 가고 이제 제가 유럽에서 만난 친구는 이거를 진짜 30 몇 개를 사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나도 좀 사볼까 해서 두 개 샀는데 아 지금 보니까 이 용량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조금 더 살 걸 싶네요. 아무튼 이거 빨간 치약 한국인분들 엄청 많이 사는 거. 그리고 제가 핸드크림을 좋아해서 지금 핸드크림을 6개를 샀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다들 알다시피 이제 한국에서 많이 쓰는 카밀인데요. 사실 <laughs> 한국에서 사도 됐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가격이 1유로대니까 고민하다가 또 각 두 개씩 담았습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 허바신 카밀이 더 비싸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좋은 거 두 개, 그리고 일반 카밀 두 개 이렇게 샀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DM에 가시면은 발레아라는 제품이 진짜 완전 꽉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국인 분들도 거기서 크림을 그 발레아 수분 앰플 되게 많이 사세요. 그래서 이제 그게 대표적인 DM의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기념품 리스트인데 저는 크림은 많아서 패스를 하고 그다음에 이 핸드크림 발레아 카밀이 있길래 이제 궁금해서 한 두 개 사봤어요. 저는 핸드크림 크게 가리지 않고 잘 써서 아마 요것도 싼 값에 잘 쓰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발포비타민 또 사실 별 관심이 없어서 안 사려다가 또 이거를 눈앞에서 보니까 조금만 살까 해서 또 두 개를 샀어요. 그래서 보통 주황색을 많이 먹는다고 하고 이게 0.5유로도 안 해요. 0.4 몇 유로였던 것 같은데 0.48? 그래서 이 좋으면은 더 사려고 하나를 뜯어 먹어봤어요. 근데 괜찮긴 한데 뭐 또 더 사진 않아도 될 것 같은 그런 거고, 마찬가지로 이제 핑크색도 맛있어 보여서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감기 사탕이에요. 이것도 제가 마찬가지로 궁금해서 한번 뜯어 먹었는데 맛있는데 그냥 한국의 목캔디 같은? 그래서 4개를 또 너무 많이 샀나 싶다가도 그래도 또 가족들이랑 같이 먹으면 좋으니까 그래서 일단 DM에서는 이렇게 샀습니다.